안녕하세요. 일 분에 보는 세상, 오늘은 구속 수감 중인 김건희 여사 소식입니다. 김 여사가 휠체어를 탄 채 병원에 등장한 모습이 언론에 처음 포착됐습니다. 지난 유월 서울 남부구치소에 수감된 이후 처음 공개된 장면인데요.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그녀는 환자복 차림에 마스크와 안경을 착용했고 왼쪽 발목에는 전자발찌, 손목은 담요로 가려졌지만 수갑이 채워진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측근은 극심한 저혈압으로 쓰러지는 증상이 있어 외부 진료를 받았다고 설명했는데 혈압이 최저 삼십오까지 떨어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병원 진료를 이유로 재판에 불참한 전례를 언급하며 김 여사도 같은 방식으로 재판 출석을 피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 여사 측은 건강과 관계없이 재판에는 반드시 출석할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김 여사의 첫 공판은 오는 구월 이십사일 오후 이 시 십 분 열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